항상 고민인 게 이제는 이런 부분까지도 이해를 하고 배워야 되는가? 사실 너무 어려웠습니다. 상대방이 나를 어, 쉽게 우습게 보진 않을까라는 망설임도 좀 있었습니다. 그러다 문득 교육기관을 좀 설립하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해서, 여러분 반갑습니다. 에임하이 프로의 여종주입니다. 저희가 오늘 유튜브 채널을 새로 오픈하게 됐습니다. 에임하이 프로 좀 생소하실 수 있는데요. 에임하이는 제가 운영하고 있는 교육법인이 에임하이입니다. 그 중에서 프로와 엑스퍼트가 있는데요. 프로는 프로페셔널, 즉 금융영업을 전문으로 하고 계시는 분들을 위한 채널이고요. 엑스퍼트는 전문 자격증을 갖고 계신 분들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 중에 에임하이 프로 채널을 오픈하게 되었고요. 여기는 당연히 금융영업을 열심히 하고 계시는 은행, 증권, 보험회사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에게 유익한 정보도 좀 드리고, 영업하시는 분들 입장에서 어떤 고민이 있고 어떤 것들이 여러분들한테 가장 큰 도움이 될 수 있을까, 그런 관점에서 개설을 하게 된 채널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어, 제 소개를 좀 드리면, 저는 이천칠 년부터 한 십 년 동안 보험회사에서 보험설계사 역할을 했었고요. 그 이후에는 관리자로서 한 칠 년 정도 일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도 리치 디바인 파트너즈라는 회사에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에임하이 프로, 제가 이 채널을 만들게, 또 이 교육법인을 만들게 된 이유가, 저도 보험 설계사로서 영업을 열심히 하다 보니까 항상 고민인 게, 아, 내가 부족한 지식을 어떻게 공부해서 고객한테 조금 더 유익한 정보를 드릴 수 있을까, 혹은 나도 고액의 영업을, 고액의 계약을 하고 싶은데 그런 고객들을 어떻게 발굴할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이 항상 고민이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보험 영업을 열심히 하기 위해서 내가 보험회사에 들어왔었고 또 영업을 배우고 있는데, 이제는 이런 부분까지도 이해를 하고 배워야 되는가? 라는 약간의 어려움에 직면하기도 했고, 또 그런 것들을 이행하기 위해서 제가 배워야 되는 용어들, 또 전문 지식들이 사실 너무 어려웠습니다. 꼭 성과가 좋다라고 해서 제가 실력이 있다라고 이야기하기는 좀 어려웠던 것 같고요. 또 많은 영업을 하시는 분들이 어떻게 체계적으로 이런 것들을 좀 이해하고 배울 수 있을까? 혹은 누군가한테는 이게 너무나 쉽고 당연한 논리인데 그렇지 않은 나한테는 이런 것들이 너무 어려운 논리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은 도대체 어디서 배워야 되고, 혹시나 내가 이런 질문을 하게 되면 내가 너무 부족하거나 상대방이 나를 우습게 보진 않을까라는 망설임도 좀 있었습니다. 저도 그래서 영업을 하면서 그런 고민들을 하게 됐고, 이런 것들을 제 나름대로 조금씩 조금씩 준비를 하면서 성장을 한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그러다 문득 제가 이천십팔 년도에 아, 이런 것들을 가르쳐주는 교육기관을 좀 설립하면 어떨까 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이런 아이디어를 냈긴 했지만 저보다 더 똑똑하고 능력 있는 많은 분들을 찾아다니면서 이런 것들을 같이 해보면 어떻겠냐 권유도 하고 또 부탁도 드리게 됐고, 그런 것들이 조금 조금씩 모여져서 하나의 회사로 잘 운영을 하고 있고 이제는 유튜브 채널까지 개설하게 되었습니다. 아마 이 채널을 보고 계시는 많은 분들이 영업을 조금 더 잘하고 싶으시고, 예를 들면 조금 더 고객이 원하는 정보를 주고 싶고 고객이 나한테 조금 더 의지하거나 긍정적인 마음을 열게 했으면 좋겠다, 이런 것들이 많은 영업하시는 분들의 바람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저희 채널에서는 그런 실력 있는 또 경험이 많은 강사분들을 좀 초빙해서 궁금한 것도 낱낱이 파헤쳐서 여러분들한테 정보를 드릴 예정이고요. 최신 유행하는 트렌드들, 뭐 사내근로복지기금이나 특정법인, 자본거래 같은 이러한 이슈에 대해서들도 여러분들한테 우리 영업하시는 분들 관점에서 궁금하시고 평소에 저희 학원을 통해서 수업을 들으셨지만 질문하지 못하셨던 내용 혹은 충분히 이해하지 못하셨던 내용들을 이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잘 설명드리려고 합니다.